그룹 블랙비트 출신 보컬 트레이너 장진영 배우 강해 인, 본명 조은지 부부가 첫 딸을 품에 안았다. 25일 관계자에 따르면 강혜인은 지난 23일 오전 8시쯤 서울 강남구 청담동의 한 산부인과에서 2.69kg 위 딸을 출산했다. 산모와 아이 모두 건강한 상태로 전해졌다. 장진영 강해인 부부는 지난해 10월 결혼식을 올리고 10년 열애의 결실을 맺었다. 결혼 이듬해 첫 딸을 출산한 이들 부부에게 주변의 많은 축하가 이어지고 있다. 장진영은 YTN 스타에 건강하게 태어났으면 하는 바람으로 태명을 튼튼이로 지었었는데 아직 실감 이 잘 나지 않는다. 와이프가 너무 고생했고 대단했다. 고 전했다. 한편 장진영은 지난 2002년 그룹 블랙비트 멤버로 데뷔했다. 보컬 트레이너로 KBS 2TV 언니들의 슬램덩크 2 및 아이돌학교 등에 출연해 제2위 전성기를 맞았다. 강혜인은 지난 26년 EBS 드라마 비밀의 교정을 통해 데뷔했으며 영화 뜨거운 것이 좋아 너는 펫 등에 출연해 다. YTN 스타 강내리 기자 nrk@ytnplu s.co.kr 사진 출처는 장진영 인스타그램.